자, 극한의 응용이에요. 함수의 극한의 응용. 이제 응용이야, 응용. 항상 응용 문제가 많이 나오죠. 응용 문제. 그죠? 자, 우리가 fx, gx에 대해서 함수 fx, gx예요. Gx에 대하여. 자, limit 여태까지 했던 거예요. X가 a로 갈 때 gx분의 fx예요. 이게 어떤 일정한 값 알파도 수렴해. 알파는 실수고요. 자, 근데 limit x가 a로 갈 때 gx 값이 0이면 limit x가 a로 갈 때 fx도 0이냐 그랬어요. 여태까지 해왔던 거죠. 무슨 꼴이야 이거? 0분의 0꼴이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거예요? 자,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x제곱의 마이너스 이런 것들. 예, 그러면 분모가 0으로 가면 분자도 뭘로 가요? 0으로 간다. 기억나죠? 이게 기본적인 거고요. 그런데 두 번째, limit x가 a로 갈 때 gx분의 똑같아요. 알파가 간대. 알파는 0이 아닌 실수래. 실수래. 어떻습니까? 볼게요. 자, 그러면 0이 아닌 실수예요. 그럼 limit 달라요. X가 a로 갈 때 fx가 0이면 limit x가 a로 갈 때 gx도 0이냐 그랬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봐봐. 내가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 예제 봅시다. 이거. 얘 2 나오죠. 자, 그러면 우리가 분자가 0이야. 그 분모도 0이 돼야 된다는 게 뭐냐면 얘 값이 뭐가 아닐 때? 0이 아닐 때. 왜요? 만약에 상수분의 0은 그냥 0이 나오죠. 그런데 만약에 얘가 0이 안 나와. 0이 안 나오면 a분의 b가 0이 안 나와요. 그러면 분명히 분자가 상수분의 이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분자가 0일 때도 분모가 0이 나오는 경우는 언제냐? 이 상수 알파가 뭐가 아닐 때? 0이 아닐 때는 분자가 0이더라도 분모도 0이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꼴이 이거예요. 이거 설명하는 거예요. 0분의 0꼴. 0분의 0꼴. 0분의 0꼴을 설명하고 있다.
그래서 분자가 0이 나와도 분모가 0이 나오는 경우는 어디다? 언제예요? 그 수렴하는 값이, 극한값이 0이 아닐 때는 항상 0분의 0꼴을 이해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여기서 예제 보면 이런 거예요. limit x가 2로 가요. 자, x-a분의 x제곱의 마이너스 4야. 자, 분자는 x가 2로 놓더니 0이 돼요. 봤더니 얘가 값이 4가 나온대. 어? 극한값이 0이 아니네? 그러면 여기다 2를 놓았을 때도, 분모도 2를 놓았을 때도 뭐가 나와야 된다고? 0이 나와야 된다고. 왜? 그 일정한 값이 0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a는 얼마야? 2. 이렇게 구해준다는 걸 설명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얘가 의미하는 게 뭔지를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소관계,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야. 자, 어떤 수렴하는 값이, 다 수렴하는 값이야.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x가 a로 갈 때 gx가 베타로 수렴할 때 다음이 성립한다고 했어요. 첫 번째가 함수가 gx보다 작거나 같으면 당연히 수렴하는 값도 다 작거나 같아요. 당연한 얘기예요. 두 번째, 자, fx가 hx, gx예요. 이렇게 있으면, 자, 알파는 만약에 베타라고 하면, 자, limit 하면 얘도 뭘로 가요? 알파로 가고, 얘도 뭘로 가겠어요? 알파로 가겠죠. 당연히 얘도 알파로 간다는 얘기야. 이게 뭔 소리냐? limit x가 a로 갔을 때 fx, limit x가 a로 갔을 때 hx, limit x가 a로 갔을 때 gx인데 얘가 알파로 수렴하고 얘도 알파로 수렴하고 당연히 얘도 알파로 수렴하게 된다는 얘기다. 예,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예, 수렴한다는 게 뭔지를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이렇게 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중요한 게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Fx가 작아.
GX보다 작아. 예, GX보다 작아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 해볼까? 자, 4-x분의 1이야. 6-x분의 1이야. 당연히 이렇게 돼요. 그죠? 얘가 더 크죠, 뒤에 게. 자, 근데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보세요. 그럼 얘는 얼마 나와요? 4 나오죠. 아이씨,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뭐 이거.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4 나오고 얘는 6 나와요. 어? 그래? 이런 경우도 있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X분의 1, 4 더하기 x분의 1이 나왔어. 그럼 어떻게 되니? 얘가 더 커요. 그런데 limit x가 무한대로 보내면 어떻게 돼? 같아지는 경우도 생기죠. 그래서 함수가 등호가 없어도 limit x가 어떤 값으로 갈 때나 무한대로 갈 때나 이렇게 gx로 갈 때는 뭐 할 수 있다? 같아질 수 있다. 같아질 수 있다. 뭐 얘가 무한대로 가든 어떤 숫자 a로 가든 똑같아요. 함수가 작아도 여기는 그냥 같다는 표시가 있지만 같다는 표시가 없어도 극한값은 뭐 할 수 있다? 같을 수 있다. 세 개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Fx, gx, hx가 능이 없어요. 등호가 없어요. 근데 극한값은 얘 세 개가 다 어떨 수 있다? 같을 수 있다. 알파. 뭐가 없어도? 등호가 없어도. 등호가 없어도 극한값은 같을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십시오. 알겠죠? 등호가 없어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등호가 없어도 같을 수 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다시 한번. 2 마이너스 x분의 1, 뭐 hx, 2 더하기 x분의 1이야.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 얘는 얼마야? 2. 얘는요, hx고요. 얘도 얼마 나와요? 2. 어떨 수 있어? 다. 뭘로 갔다? 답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hx도 뭘로 간다? 2로 간다 라고 할 수 있다. 왜? 등호가 없어도 뭐가 생기기 때문에 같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반대로 해볼까요? 2분의 1 마이너스 x hx 그 다음에 2분의 1 더하기 x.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얘도 얼마야? 2분의 1, 2분의 1. 뭐 할 수 있다? 같을 수 있다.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가면 얘는 어떻게 돼? hx는 똑같이 얼마로 가겠어요? 2분의 1로 가겠죠. 그래서 이 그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에서 그 함수끼리의 등호관계가 성립하지 않더라도 무슨 값은요? 극한값은요. 값을 뭐 할 수 있다? 같을 수 있다는 게 이 개념의 핵심입니다. 알겠죠? 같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알아두십시오.